먹고 있어? 응. 야. 엄마 물었어? 아야야! 아야, 아파, 아파. 여기 엄마 아야 있잖아. 엄마 물었어, 모찌가? 엄마 여기 아야 있잖아. 이거 봐, 이거 봐. 여기. 엄마 아야 있네. 또 물을 거야? 응? 물어, 그러면. 엄마 아야 있잖아. 아야, 아야, 여기 아야, 아야, 아야. 아파, 엄마. 엄마 아프다고. 누가 아야 했어, 여기다가? 누가 여기 엄마 아야 했어? 응? 모찌가 그랬어? 응? 안 돼? 안 돼. 엄마 여기 물면 안 돼. 물지 마, 이제. 물면 안 돼. 알겠지?